싸와디-캅! 짜까찌! 오늘은 카오야이 여행시 추천 호텔 2탄! 더 파즈 카오야이입니다. 각 태국의 카오야이를 모르신다면 전에 올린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요. 카오야이에 이곳저곳 돌아다니느라 밤늦게 숙소를 도착했어요. 예약한 룸은 419호 출입구 바로 앞에 있고요. 룸에 들어왔고 입구에는 차를 마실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네요. 앗! 환영하는 하얀 장미, 하얀 장미의 꽃말은 존경, 순결, 순진, 매력이라는데 오늘은 순진하도록 노력해야겠어요. 농담이고요. 룸은 호텔스닷컴에서 미리 예약을 했고요. Special deluxe room입니다. 캅! 예약할 때 사진으로 본 것보다 룸 사이즈와 컨디션 괜찮았고요. 누워서 올려다 볼 수 있는 벽걸이 테레비랑 간단해 보이는 테이블, 그리고 저는 노트북을 사용하니까 필요한 작은 탁자와 쿠션, 편안해 보이는 왕쿠션 2개 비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욕실로 가볼게요. 룸을 예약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저기 보이시는 욕조. 비교적 두 사람이 들어갈 정도의 크기의 욕조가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다른 숙소보다 욕조가 크고 길쭉합니다. 캅! 그리고 샤워하면서 밖을 볼 수 있는 부끄러운 구조. 샤워 부스도 크기가 적당하고요. 변기 앞에 발수건도 예쁘장하게 잘 말아놨네요. 수건들도 크기별로 적당히 비치되어 있고요. 또 중요한 게 변기의 생명! 물 잘 내려가는지 한번 볼게요. 배수구멍이 두 개 있어서 그런지 회오리가 생겨 잘 내려갑니다. 캅! 그리고 이건 뭘까요? 아하, 여분의 휴지도 비치되어 있는데, 아! 여러분들 보셨나요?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태국어로 찡쪽이라고 합니다. 태국에 오래 계시면 자주 마주하는 친구 도마뱀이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서워! 하실 텐데요. 이 친구도 여러분을 무서워하니까요. 차분히 도망가게 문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욕실 옷장에는 샤워 가운하고 수납 공간, 금고, 여분의 옷걸이가 있고요. 화장실과 욕조 사이즈가 침실만큼 커서 예약을 잘했구나 생각이 들고요. 또한 퀸 사이즈 같은 더블 베드 사이즈의 침대 만족하지만 조금 아쉽게 생각하는 점은 룸 안에 조명이 밝지는 않고 어두움 침침한 게 밝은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곳을 추천 안 할게요. 그리고 천장에 에어컨 있고요. 간단하게 룸을 소개했습니다. 캅! 배가 고픈 관계로 밥을 먹을 겸 밖에 구조를 보러 나가볼게요. 이곳은 체크인 아웃을 하는 로비입니다.
조식을 먹을 수 있는 카페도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 이곳의 메리트, 인피니티 풀이 있는 수영장이 있고요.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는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3층에는 라운지바가 있는데 이용하는 사람이 없어서 조용하고 사진 찍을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산 정상에 가까운 자리에 위치하고 경치가 좋다고 들었는데 밤이고 산속이라 그런지 가로등불만 보이네요. 여기가 태국인가 할 정도로 시원하고 맑은 공기를 마시니 이곳에서 힐링 제대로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많은 시설들이 구비되어 있고 1층에서 3층까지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캅. 산이 보이는 view 영상은 아침에 다시 찍고 얼른 밥 먹으러 가볼게요. 식사는 태국어를 모르셔도 태블릿에 사진들을 보며 메뉴를 선택할 수 있고요. 자, 이제 태국 음식을 소개하는 시간! 이것은 카우스워이 쌀밥이고요. 이건 깽쏨 차이카이라고 매콤 시큼한 찌개에 계란 부침개를 띄워놓은 거라 보시면 되고, 이건 커무양, 돼지 목살구이, 이건 태국 음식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쏨땀입니다. 그리고 이건 삐까이텄, 닭날개 튀김이에요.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캅. 이제 정신없이 먹을게요. 아침에 봐요. 계속 봐주세요. 짜까찌! 아룬사왓 굿모닝입니다. 캅! 일어났는데 에어컨이 작동을 안 해서 로비에 가서 에어컨이 안 된다고 하니까 테라스 도어에 센서가 있어서 문을 열면 몇 분 뒤에 에어컨이 멈춘다고 하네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도대체 센서가 어디 있는 건지. 아무튼 문을 닫으니 에어컨이 잘 작동하네요. 이제 밖으로 나가볼게요. 보이시는 건물이 밤에 소개해드렸던 건물이고요. 흡연자를 위한 장소와 화장실이 건물 곳곳에 있고요. 비즈니스를 위한 회의실과 넓은 잔디가 깔려있는 공원도 있답니다. 캅! 총 69개의 객실이 있고요. 리조트 형식의 객실에서부터 독채형 빌라, 풀빌라 등 다양하게 예약하실 수 있는 빌라들을 구경하며 내려오다 큰 수영장 발견! 수심은 그리 깊지 않아 보이는데, 아! 경고판이 있네요. 수심 6m 하수시설? 놀지 말라고? 수영장이 아니었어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캅! 이제 올라가서 진짜 수영장을 소개할게요. 여기가 바로 더파즈 카오야이의 자랑 인피니티 풀입니다. 캅! 산 전망에 인상적인 수영장, 마치 산속에서 수영을, 아, 여기는 산속이고요. 좌우지간 인생샷 남기기 좋은 장소로 추천합니다. 캅! 다음은 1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1층에는 헬스장과 사우나 시설이 마련되어 있는데 헬스장부터 가볼게요.
생각보다 운동기구들이 많아서 놀랐고요. 다양한 유산소 운동과 스피닝을 할 수 있는 기구들과 기본적인 웨이트를 할 수 있는 기구들, 음악도 들으면서 초보자도 할 수 있게 기구 설명서도 있네요. 이제 피로를 풀어주는 사우나실로 가볼게요. 사우나실은 남자 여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모든 시설을 이용 시 카드키가 필요합니다. 꼭 지참하시고요. 여기가 사우나실. 이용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합니다. 캅! 잠시 앉아 쉴 수 있는 휴식 공간도 있고 아직 사람들이 이용을 안 해서 그런지 깨끗한 것 같고요. 무엇보다 월풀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캅! 또한 스팀 찜질방도 2개나 있고 여행 중 쌓여있던 피로를 풀 수 있는 쾌적의 공간인 듯 합니다. 캅! 폭포 선반 샤워기도 시원하게 잘 작동되고요. 드라이실도 깨끗하고 세련되게 꾸며놨네요. 사우나실을 나오면 조식을 먹을 수 있는 카페와 연결되고요. 저는 늦잠을 자는 바람에 조식은 먹지 못했네요. 정말 아쉽고요. 이렇게 해서 태국 카오야이 여행 시 추천 호텔 2탄 더 파즈 카오야이 간단하게 소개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짜까찌!